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게임 딜 사이트의 최저가 함정 영상에서 미처 다루지 못했던 게임 번들 사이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게임 번들은 말 그대로 여러 게임을 묶어서 파는 번들로 보통 팔십 퍼센트 이상 상회하는 높은 할인율을 자랑하죠. 이런 번들을 판매하는 사이트 중 대표적인 사이트가 Fanatical과 Humble Bundle이 있습니다. 우선 Fanatical부터 살펴보시죠. Fanatical은 게임 할인, 번들의 대표적인 사이트로 한글도 제공하는 한국 친화적 사이트입니다. 다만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한국 결제 수단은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한화로 결제해도 결국 달러로 결제되어 이중 환전이 일어나므로 절대로 한화로 결제를 해선 안됩니다. Fanatical은 일반적인 게임 할인도 제공하지만 오늘 살펴볼 번들 게임도 제공하는데요. Fanatical의 번들은 물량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항시 많은 번들을 제공하고 있으며 아무래도 번들 개수가 많은 만큼 번들 내 게임 퀄리티는 보통 높지 않은 편입니다. 인디게임과 유명하지 않은 게임들이 많이 포진하는 편이죠. 번들은 크게 Build Your Own bundle과 일반 번들이 있습니다. Build Your Own bundle은 보통 이십 개 정도의 리스트 중 세 개 고르면 사 점 구구 달러, 다섯 개면 칠 점 구구, 일곱 개면 구 점 구구 이런 식으로 내가 구매하고 싶은 게임을 골라서 구매하는 형식입니다. 일반 번들은 정해진 구성과 가격이 있는 일반적인 번들이죠. 역시 큰 할인율을 자랑합니다. Fanatical은 항시 여러 번들을 판매하고 있어서인지 오랫동안 보다 보면 번들 이름만 바뀌고 실제 게임 구성은 눈에 익은 게임들이 포함되는 편인데요. 하지만 간혹 꿀 번들도 등장할 때가 있어서 종종 구경하면 좋은 사이트입니다. 금액에 상관없이 심지어 무료로 푸는 게임을 구매하더라도 항상 다음 구매 시 사용할 수 있는 오 퍼센트 할인 쿠폰을 제공하는데요. 따라서 금액이 큰 게임을 구매할 때 이 오 퍼센트 할인 쿠폰을 얻기 위해 일 달러 정도의 미스터리 번들 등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참고하셔서 오 퍼센트 할인 쿠폰도 활용하시면 좋겠네요. Humble Bundle은 Fanatical과는 달리 번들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편입니다. 어떤 때는 게임 번들이 하나도 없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번들 퀄리티가 일반적으로 좋은 편이고 때때로 혜자 같은 번들을 내놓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게임이 포함되어 있다면 필구해야 할 정도로 좋은 구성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바하 번들은 바이오 하자드 제로부터 세븐 등을 포함한 번들이 삼십 달러로 나왔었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거의 모든 바하 시리즈를 소장할 수 있는 기회였죠. 지금 판매하고 있는 브이알 번들을 살펴보면 총 열한 개의 게임을 단돈 십이 달러에 팔고 있습니다. 이 번들은 포함된 게임들이 그렇게 비싼 게임들은 아니지만 에이크론만 해도 오피셜 스토어 최저가가 십 달러 정도이니 마음에 드는 게임이 몇 가지 있다면 꽤 괜찮은 구성을 보여줍니다. 번들을 구매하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바로 구매 가격 옵션이 charity, 즉 기부금이 포함된 가격이라는 점입니다. Humble Bundle은 일부 수익을 게임사 등의 기부금으로 전달하는 편인데요. 번들 판매 시에도 이 기부금을 구매자에게 장려하고 있고 따라서 구매 시 기부금을 포함하여 구매할 것인지 가격 옵션을 선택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기부금이 포함되어 있는 옵션이 기본값으로 선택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 브이알 번들은 번들의 가격은 십이 달러이지만 기부금 십삼 달러가 포함된 이십오 달러로 선택되어 있는 것이죠. 따라서 기부금 없이 구매하고 싶을 경우 번들 가격만 명시된 옵션을 선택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Humble Bundle 사이트는 독특한 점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구독 서비스를 운영한다는 점입니다. Humble Choice라고 부르는 이 구독제는 매달 십일 점 구구 달러를 결제하면 Humble Bundle에서 구성한 여덟 개 정도의 게임 번들을 매월 얻을 수 있습니다. Humble Bundle에서 제공하는 구성으로만 사야 한다는 점이 큰 단점인데 적어도 한 개나 두 개 정도는 출시한 지 좀 지난 triple A 혹은 A급 정도의 게임이 포함되는 편입니다. 구독제이긴 하지만 구독 해지나 일시 중지가 자유롭기 때문에 구독 형태를 띤 번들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네요. 구독을 유지할 시 혜택이 추가적으로 있는데요. 험블 게임즈 콜렉션이라는 것을 이용할 수 있고 상시 이용할 수 있는 무료 게임 모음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Humble Games Collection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원하는 게임을 다운받을 수 있고 유명한 게임들도 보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큰 혜택이라고 느껴지진 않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구독 유지 시 게임 추가 할인을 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구독을 유지하는 기간별로 할인율이 다른데요. 십이 개월 이상 유지 시 최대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을 해줍니다. 만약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게임이고 추가 할인이 이십 퍼센트라면 최종 육십 퍼센트 할인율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제도는 할인을 안 하는 게임, 예를 들면 비트세이버 같은 비할인 게임을 할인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게임 구매 시 특히 유용합니다. 다만 최대 이십 퍼센트라는 것이고 게임에 따라 특히 신규 출시 게임에는 적용이 되지 않거나 할인율이 다를 수 있습니다. 적용 기준이 특별히 공개되어 있지 않아서 일일이 확인해봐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지금 십이월 이일까지 신규 유저와 구독 취소 상태의 유저가 일 년 구독을 할 경우 팔십구 달러에 구독할 수 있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네요. 매달 어떤 게임이 나올지 복불복이긴 하지만 사십 퍼센트 정도의 할인율이므로 매달 포함되는 A급 이상의 게임이 기대되시는 분들은 노려봐도 괜찮은 이벤트일 것 같네요. 특별히 게임 소장 욕구가 없다면 최신 게임과 상시 많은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엑스박스 게임 파스 같은 구독제에 비해 메리트가 없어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같이 게임할 시간이 별로 없으면서 게임 모으는 게임만 주구장창하는 호구 잡기에 딱 좋은
누구인가? 지금 누가 써?
구독 버튼을 눌러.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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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 옵니다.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